진짜 까마귀 천국입니다. 까마귀 천국. 오늘 이제 숙소에서 나와가지고 저희는 오늘 동화마을 투어가 있어서 아침 7시 반에 지금 지하철을 타러 가고 있습니다. 여기 날씨가 좀 따뜻할 줄 알았는데 그렇게 막 따뜻한 날씨는 아닌 것 같고 한국 날씨랑 비슷한 것 같아서 나왔다가 추워서 다시 올라가서 긴 옷으로 갈아입고 나왔어요. 차라리 더워도 따뜻한 게 좋으니까 아침은 좀 많이 살살한 것 같아요. 지금이 이제 4월 26일인데 4월 26일이라도 조금 날씨가 한국이랑 비슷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동화마을로 가볼 거고 이따 또 버스도 탈 거거든요. 이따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화마을로 가는 길 숙소에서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저녁에 찍었던 나고야의 에펠탑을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요. 아까 숙소에서 나와서 지하철 타고 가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고 걸어서 저기 동화마을 버스 투어 나오는 걸 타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걸어가지고 제가 마을 버스 투어를 타고 그렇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히히히. 자, 이제 버스가 저기 기다리고 있네요. 여기는 아까 전에 봤던 에펠탑 바로 옆에 버스가 와서 대기 중입니다. 동화마을로 Let's go! 자, 버스에 왔습니다.
하세요.
네. 자, 이제 버스를 타고 동화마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어 선생님 말대로
지금 왼쪽을 한번 봐주세요. 3단으로 된 분수대가 보이는데요. 아마 오늘 주말이니까 아마 아이돌을 꿈꾸는 청소년들이 요 무대, 그죠? 무대를 사용하고 있는 것인데 춤도 추고 노래도 부르고 하는데요. 조금 지나면 아마 분수대가 물이 막 흘러나옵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 보입니까? 에펠탑 비슷하게 생긴 거요? <laughs> 예, 에펠탑하고 아주 비슷하게 생겼는데 형태가요. 예, 2011년까지는 텔레비 전파탑 역할을 했는데 지금은 중부전력이라는 전력회사에서 인수해서 엘리베이터도 운영하고 그날의 메시지도 이렇게 발신을 하고 있는데요. 샹젤리제 도리 있잖아요. 거리 프랑스에 거기 거리하고 여기가 히사야 도리거든요. 이 도리가 히사야 도리. 그리고 지하에는 센트럴 파크라 그래서 아주 상점가도 있고 한데 아주 여기가 가장 나고야에서 <laughs> 예, 번화가고 재밌는 곳입니다. 아주 나고야. 오늘 일본은 오늘부터 이제 연휴가 시작되거든요. 골든위크요. 그래서 오늘 또 주말이잖아요. 토요일이라서요. 오늘 굉장히 많이 차가 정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다가오잖아요. 실화 확장물.
시와가라. 시와가라 가보세요.
자, 그러면요. 지금 나고야가 어디냐면 제일 중앙입니다. 중부지방. 저 동경이 있는 곳을 동경, 관동지방, 그리고 여기 오사카 나라 이쪽은 간사이 지방이라고 하는데 크게 나누어서요. 그래서 중앙에 있고,
이건 나고야성.
지금 오른쪽으로 보시면요, 굉장히 오래된 성벽이 보이죠? 이게 그 당시에 400년 전에 축성했을 때 그 성벽입니다. 그런데 이 나고야성은요, 2차 세계대전 때 그 당시에 육군 본부가 총사령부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미군의 공습을 받았어요. 다 소실했어요. 그 당시에 축성했던 성들은요. 그래서 나고야 시민의 성금을 모아서 1959년에 다시 재건한 것인데 콘크리트로 된 건물입니다. 그러면요, 앉아있어요. 꽃갈 모자를 하고 앉아있는 사람 보입니까? 네, 바로 저 인물이 이 나고야성을 축성하고 감독했습니다. 네, 저 인물은요, 아주 우리 한국과 관계가 있는 인물입니다. 누구냐면은 임진왜란 때 선봉장으로 갔던 인물인데요. 이름이 뭐냐면은 가토 기요마사라고 해요. 가등청정 가토 기요마사 들어봤어요? 예, 기요마사는 누구의 명령을 받고 조선을 침범했을까요?
핫도그 기요마사.
네, 맞습니다. 아우, 네, 대단하시네, 실력이. <laughs> 도요토미 히데요시. 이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그 당시에 천하를 통일하고, 천하를 통일하니까요, 야심이 또 대륙을 생기는, 일본 섬나라잖아요.
도요토미 히데요시.
섬나라니까 이제 대륙을 또 얕보는 거예요. 중국의 명나라를 쳐들어간다는 명분으로 우리 조선을 침략하는데, 굉장히 많은, 네, 우리 도공들 데리고 오고, 그죠? 토도 비오고요, 기도 비워서 기무독도 만들어서 지옥 가면요, 아주 잔인한 인물입니다.
잔인한 인물이에요.
근데 이 도요토미는 어디에 출신일까요?
도요토미 히데요시. 교토.
나고야. 네, 나고야.
아, 나고야성.
나고야, 이제 나고야 기요마사 둘이 사촌간이에요.
아, 사촌이구나.
정말 형제간인데요. 똑같이 시간이 거의 다 되거든요. 그 2시간 늦어지면 13시간 넘어 이분들 차고까지 가면, 네, 보일 겁니다. 이렇게 날씨가 좋으면.
약간 휴게소에 이제 들렸는데요. 점점 추워지기 시작했습니다. 엄청 쌀쌀하고 너무 추워요. 오, 바람. 이거는 완전 강원도 대관령 같아요. 아, 여기 보시면 진짜 설산이 그대로 있습니다. 설산이. 설산 보세요. 추워서 아직 설산이 녹질 않는답니다. 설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긴 추워서 아직 진짜 산이 녹지 않는다는 게 실감이 갑니다.
여기 휴게소가 아이스크림이 유명하다 하니까 아이스크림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이스크림 사러 let's go. 자, 이걸로 해서 이렇게 티켓을 뽑았습니다. 티켓 교환을 하러 왔습니다. 니거 교환 안 했나? 이렇게 아이스크림을 샀습니다. 진짜 맛있네요. 진짜 혼또 우유 맛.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이 폴 이렇게 빨갛고 하얗고 반짝 있는 거 있잖아.
여기서 이제 다시 출발해서 시라카와고까지 또 50분을 더 달려가야 된다고 합니다.
세워놓은 거 있잖아. 이거는 뭐냐면요, 눈이 많이 오기 때문에 그걸 측정하기 위해서 어느 만큼 쌓여 그래요.
아, 설산 풍경 죽이네.
스타듀 개인 하루가 두 개 있어가지고요. 일요일 그 간판 메뉴입니다.
알프스 왔다, 알프스.
일요일 식당에 그 모습을 많이 찍더라고요.
아,
네, 직진하면요 동네 투어인데요. 일요일 식당이 바로 저기에 있습니다.
시라카와고에 도착했습니다. 출발해가지고 한 2시간 정도 걸려가지고 이제 시라카와고 이제 동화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아, 2시간이나 걸리네요. 그 버스 투어를 이용하니까 시간도 들릴 필요도 없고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짧게 여행 온 분들은 투어 신청해서 오는 게 제일 간편한 것 같아요. 너무 멉니다. 금액대는 뭐 한 7만원 정도 되니까 그래도 뭐 시간 투자하는 대비 편하게 오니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자, 저는 여기서 이제 밥을 먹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밥부터 먼저 먹어야 된대요. 밥부터 안 먹으면 오늘 뭐 예약을 하면 밥을 먹을 수 없다 그래가지고 이제 먹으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풍경 보이소. 풍경 좋다. 와, 물이 진짜 에메랄드빛. 아, 저 다리를 이렇게, 와, 진짜 다리가 이렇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다리가 되게 좁다. 조심해야 돼. 아, 물살 진짜 세다. 수영쳐서 이거 어떻게 올라오노? 자, 입구에 도착했고, 벚꽃도 있고. 와, 건물들 웅장하다. 여기 식당인가?
저기요, 친구씨.
응?
우리 오늘 밥 뭐 먹습니까?
오늘 돈 없어 굶어.
아, 그래, 어.
어제 사기당해가지고.
아, 띠리하게 가지고 사기나 당하고 말이야.
어떤 새끼가 꼬지 먹으라. 꼬지 씨발 5만원치 먹는 거니?
우리 어제 5만원 안 먹잖아. 거짓집에서. 한 3만 8천 원 나왔다, 이거.
3만에 5만 나.
5만원 나왔나?
그래.
지기네. 그냥 맥주 더 안 먹고 나왔어야 됐네, 맞지?
맥주 4잔에 2만원.
지기네.
<laughs> 꼬지 3만원.
맥주 예전에 2만원 아니고 3만 6천 원 정도 나왔지.
아야, 한 잔에 7,000원 아니야.
아, 7천 원 했나? 뭐 뻥튀기가 이거. 빵이네. 한국으로 치면은 안동 하회마을 느낌입니다. 근데 친구야, 좀 자연의 경관을 보러 왔는데 왜 자연 냄새가 안 나지? 한국처럼.
네 인중에서 냄새 나요.
내 인중에서는 냄새가 난다고? 나 오늘 양치 깨끗하게 했는데 네가 말하고 있어서 냄새를 못 맡는 거야, 내가.
그래. 냄새 나.
<laughs> 야, 요 사람들 많다. 야, 이거 진짜 이거 밥부터 먼저 안 먹으면 큰일 날 것 같다, 이거. 아, 일본 농수로는 이렇게 커요. 농수로 진짜 크네. 이제 밭에 물 다 댈 수 있도록 농수로가 진짜 잘 돼 있는 것 같아요. 진짜 전통적인 방법이지만 그래도 관수로도 설치해놓고,
왜 냄새는 안 나오노?
연못도 있습니다, 여기. 시라카와의 여기 카와고의 시라카와고, 아, 발음도 어렵네. 왜 1호리라고 그 가이드분께서 정말 맛집이라고 가보라고 맛있는 거 많다고 문 열려있는데 거기밖에 없다고 해가지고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한번 가서 또 촬영 한번 해볼게요. 아, 음식점 1호리에 도착했습니다. 저기도 1호리네. 자, 저는 여기 1호리 식당에 와서 1호리 정식을 시켰는데 한국 돈으로 한 29,000원 정도 됩니다. 맛있겠다. 한번 먹을 때 야무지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자, 1호리 정식이 나왔습니다. 와, 너무 싱싱한 것 같네. 아, 밥양도 진짜 많이 주네. 아, 감자인 것 같고, 단무지, 계란.
아, 음, 계란말이에요, 그거. 계란을 바삭바삭하게 튀겨주네. 맛있다.
이것도 맛있네.
오, 노른자 때문에 진짜 고소다. 오, 오, 맛있다. 양아치인 것 같은데. 이건 뭐야? 맞죠. 아, 이거? 아, 소스가. 오,
신기하다. 소스 짜다.
뭐 이거? 그러네. 맞네.
약간 일본인 한정식이네. 감자 맛있다. 겁나. 밥 더 먹을래. 저는 이제 밥을 먹고 전망대 쪽으로 걸어가고 있는데 꽤 높네요. 힘들다. 전망대에 도착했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는 풍경은 아름답다. 보세요. 아름답죠? 하지만 제 얼굴이 더 아름답죠?
와, 산징이네.
야, 진짜 이쁘다. 너무 좋다. 10분 정도 올라오니까 전망대인 것 같네요.
它小小一只而已，刚看小小一只而已。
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받아왔습니다. 야, 이거 아까 전에 휴게소에서 먹었던 것보다 더 맛있다. 약간 젤라또 느낌. 맛있다. すごいすごい。おいしいですね. 아, 맛있다. 시라카와고에서 다나키?
다카마스.
다카마스로 갑니다. 가보도록 할게요. 아까 전에 시라카와고에서 버스를 타고 다시 다카야마시로 한번 와봤습니다. 다카야마시는 또 뭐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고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다카야마시 입구 이런 웅장한 건물도 있네요. 가이드분이 얘기해 주시는데 이 건물이 있다는 게 신사가 있다는 건 것 같아요. 안에 신성한 신이 있기 때문에 이러한 것들을 설치를 해놓는다고 하네요. 아, 다카야마에 여기 네코 카페라고 고양이 카페가 있네요. 안에 고양이가 몇 마리 있습니다. 보시면 야옹 야옹 네로. 네로 카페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로가 아니고 검거에 네로가 아니고 네코.
아, 네코 건지 네로인지 네코 커피, 커피가 아니고 <laughs> 네코 카페. 고양이한테 물리면 약도 없는데. 자, 고양이 보러 갈 예정인데 이걸 쓰라 해가지고 신었습니다. 고양이 보러 가볼게요. 자, 고양이 카페에 왔고요. 30분을 볼 수 있다고 하네요. 민지야.
오, 나온다 나온다.
민지 너 집 고양이 이거랑 똑같다 이거? 맞지?
우리 집 고양이
응.
하면 나가네.
아, 난 제가 제일 귀여운데. <laughs> 검색. 여기도 있었구만. 아, 귀가 잘린 거 보니까 중성화 수술했구나. 자나 귀엽네. 여기가 toilet. 고양이 화장실입니다. 안녕. 커피가 왔네요. 어? 니 해먹이 있었나? 심심하네. 아, 니 여기 있었나? 잘 자네. 아, 이게 종류들이 엄청 많네요. 아, 오케이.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고양이가 이거 아까 전에 빨대 할 때 제가 종이를 뜯어가지고 여기를 잠깐 놔뒀어요. 근데 저 가져가시네요. 고양이를 사랑하시는 분인 것 같아요, 주인분께서. 네토 카페 괜찮네. 고양이 한번 만져보고 올게요.
왜? 누가 소리 내는다? 낸다.
귀엽네. 지금 원래 고양이들이 낮 시간에는 자는 시간이어가지고. 아, 팥닦아. 저보다 이제 친구가 고양이를 많이 좋아해가지고 집에 고양이도 키우는데 자기 집 고양이한테 맨날 맞거든요. 그래서 좀 좋은 종자를 고양이를 보고 싶어 했는지 여기 네코 카페 가자 이러길래 왔습니다. 고양이 좋아합니까 평소에?
응.
근데 왜 오자 했습니까? 얼굴도 고양이처럼 생겼습니다. 원숭이띠인데. 보면 개코 원숭이도 닮았고 그렇습니다.
니는 코모도 너무
한 번 더 보네. 붙여줘요. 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 있어라. 탁 이렇게 해주기 때문에. 자, 야,
<laughs> 난리 난다, 난리 난다.
난리 났다. 니 응, 가라. 저희한테 고양이가 안 오는 이유를 알았어요. 먹이를 뭐 간식 같은 걸 안 줘서 안 하는 것 같아요. 다른 분도 간식 주니까 다 와가지고 자. 이 친구가 제일 좋다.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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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로야. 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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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로. 아주 귀엽네요. 뭔가 내가 만지니까 눈이 커졌어요. 무서워서 피해야겠습니다. 아까 전에 저 친구 내 등 만졌거든. 눈 갑자기 이랬대요. 근데 물릴 것 같았어. 맞지? 뭐야.
니 옆에.
또 왔나?
성질 고약하네. 간식 달라카나. 형한테 만져달라고? 만져줄게. 귀엽네. 니는 이름이 뭐고? 응? 니는 이름이 뭐고? 좀 곤두세. 만지지 말라고 가버리네.